현재 집에 트리플 모니터를 그 요거는 이제 옛날 노트북인데 유에스비에 디스플레이 출력을 할 수 있는 외장 컨버터를 연결해서 사용하고 있었습니다. 이게 굉장히 좀 불편한데 추가 비용도 많이 들고요. 그래서 요번에 구입한 노트북 같은 경우에는 옆에 포트가 썬더볼트 C 단자 한 개랑 여기 옆에 한 개 더 유에스비 삼 점 이 디스플레이 포트가 지원되는 포트가 두 개, 에이치디엠아이까지 총 세 개가 있어서 세 군데 연결해서 트리플 모니터를 구성해도 되는데, 요번에 알리에서 세일할 때 이 도킹 스테이션을 하나 구매했거든요. 뒤에 보면 에이치디엠아이 두 개, 그 디피 포트 해서 총 세 개 트리플 모니터로 구성할 수 있어서 일단 가장 싼 가격에 구매를 해봤는데 따로 메이커는 없는 것 같더라고요. 요래 똑같이 생긴 거 가장 싼 걸로 구매하시면 됩니다. 그 구성품은 요렇게 들어있고, 여기 보시면 케이블이 굉장히 좀 짧은 거 적혀있는 규격은 유에스비 사 점 영으로 되어 있습니다. 이 케이블이 연결하려면 현재 상황에서는 좀 길이가 필요해서요. 따로 알리에서 이 썬더볼트는 아닌데 일단 유에스비 사 점 영 아니면 이제 썬더볼트 인증되지 않은 요거 일 점 오 미터짜리 케이블을 샀습니다. 요걸로 연결해서 한번 트리플 모니터가 구성이 되는지 확인해 볼 거고요. 그리고 요런 제품이 헷갈리는 게 이 썬더볼트에서만 지원되는지 아니면 유에스비-C 삼 점 이 디스플레이 포트를 지원하는지 양쪽에 한 번씩 껴봐서 그 트리플 모니터 구성이 되는지 확인해 보겠습니다. 일단 선 정리랑 그 위치 정리 좀 하고 확인을 다시 해보겠습니다. 이제 케이블 전부 연결하고, 어, 전원을 넣어 보니까 이렇게 모니터가, 어, 잘 트리플로 잘 나오는 거 확인되고요. 예전에 쓰던 유에스비 이제 에이치디엠아이 컨버터보다 화질이 훨씬 좋더라고요. 여기 지금 썬더볼트로 이렇게 설명드린 대로 그 도킹 스테이션에 연결을 해놨는데, 그 밑에 유에스비 삼 점 이 C 타입인데 여기 디스플레이를 지원하는 포트거든요. 이제 노트북 구매하게 되면 그 사양에 적혀 있는데 선을 옮겨서 껴보니까 그래도 지원되는 거를 확인할 수 있습니다. 요건 알고 계시고 구매하시는 게 좋을 것 같아서 설명드리는 거고, 음, 요렇게 원하는 모니터 뭐 당연히 이렇게 해상도도 바꿀 수 있고요. 어, 세로로 화면을 이런 식으로 바꿀 수도 있습니다. 모니터를 더 달려면 뭐 에이치디엠아이 포트 한 개 남아 있고, 여기 C 단자 또 디스플레이 지원한 단자가 있으니까 추가로 연결하고 싶으면 연결해서 써도 될 것 같고, 국내에서 이런 식으로 구매하려면 저 도킹 스테이션이 굉장히 비싼데 알리 거, 어, 저는 괜찮은 것 같아서 추천드립니다. 물론 게임용으로 쓰기에는 어렵고요. 게임용은 당연히 노트북의 메인 에이치디엠아이 이런 데다 직결하셔서 쓰셔야 될 것 같고, 작업용으로 이렇게 확장해서 쓰실 거면 알리 도킹 스테이션을 추천드립니다.